어, 그,
그렇게 무서운 얘기 하지 마.
너는 기침했잖아. 어, 여기. 나도 진짜 많이 빠진다, 진짜. 오, 진짜.
네, 점심 뭐 먹어요?
먹고 너무 탄수화물 많이 먹지 말자. 왜냐면 저녁에 탄수화물이잖아. 그럼 점심에는 약간 백반이나 단백질 느낌의 닭앤돈스?
근데 순댓국 특 정식 만 원. 들어가면 순대 정식이고 보쌈을 주면 보, 순대, 보쌈 정식인가? 무나 먹자고 서로 지금 입맛이 없, 없고 힘든 상태니까.
아, 순, 고기만 순대만 말고 호나?
어, 어 혼합이어야죠.
이런
아.
방에 잠깐 들어가 있어.
<laughs> 순대를, 어.
일단 국물.
않을까. 여기 먼저 하고 이렇게 볼까요?
어, 머리야. 맛있게 드세요.
사실 그런 부분은 조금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혹시
어우,
너무 화기애애하잖아.
어, 아프긴 아픈데 맛있네.
앵클 리더 친구는 다이소를 통솔해본 경험.
지금 너무 작다. 떡볶이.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지금. 브라우니 한 입 먹고 아 한 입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죠? <laughs> 우리 <laughs> 진진짜라 금미옥 떡볶이. 어, 치즈 냄새 장난 아니야. 와우. 음, 떡볶이 맛있다. 짜파게티 갓김치. 음! 진짜 맛있다. 오늘 진진짜라 진짜 맛있다. 아. 네. 우리 호명 안 됐어요, 선배. 일로 오세요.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무서워.
근데
괜찮아?
이영진, 정용군, 신윤수.
<laughs> 아니, 그래도 저번보다 나.
이분은 안 아픈데?
저번보다 나. 그래도 저번 선생님보단 나.
아, 그래요?
이
랑 달라요. 잠실 운동장이 아주 거기 명당이요. 좋아요. 거기. 선생님들이 아주 스무스하게 들어간다고.
우리 셋만 막 내가 정명아 했더니 뒤에서 울고 있어.
어? 눈물이 멈추지 않아요. 아, 이렇게 멋부리고 왔어요, 저 친구.
아,
뭐가 못 뿌린 거야? 그냥 세트바리로 갔는데?
저 친구 왜 멋부려?
이게
이게
이렇게 와줘야 되는 거
어떻게
어떻게 멋부린
아니에요?
아니 나는 진짜 무슨 검사
거예요?
나 뭐 뿌린 건데?
나 그냥 왔는데.
아, 그러니까 뭐
아, 여기 진짜 못 뿌렸고
아, 맞다.
여기가 진짜 못
선수 못
이분,
뿌렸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여긴 여기 나와서까지 아팠는데.
그래도 오늘 안 우네. 오늘은 좀 덜 운다, 정명아.
그때는 여기 나와서까지 아팠거든요.
우리 진짜 오열, 오열했어.
오열이 아팠.
어머, 어머, 어머.
여기서 서로 보는데 말을 못했어.
어머, 어머.
근데 며칠 만에 외출이라 좀 들어가기 <laughs> 싫긴 하다.
윤우님도 이 차에서 양성 나온 거래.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유재석 이 차에서 걸렸어요. 우리처럼 이렇게 수동 감시자였다가. 무서워.
<laughs> 아, 그래도 바깥 바람 쐬니까 좋다. 날씨가 좋은 것 같아. 발걸음이 가벼워 보이세요.
이랬는데 확진.
아, 코가 매워. 선배 안 보이게 코, 속 좀 정리할게요.
원래는 일요일까지 편성이 되면 월요일에 바로 조사가 이루어졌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못했거든요. 수요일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조사 기간이 사실 일주일이지만 과연 가능한 건가 싶은 그런 문제도 있고, 첫 번째는 그거고 이제 실무적으로는 그렇고, 두 번째로는
그냥 참고로 볼 거니까 굳이 이렇게 막 정리된 버전 아니고 그냥 초안을 먼저.
네네.
주니어가 원래 이렇게 작, <laughs> 작았나? 맛있네. 선배, 나 돈 들어왔어. 오늘 저녁 뭐 먹어요?
일단 저녁. 그러면은 삼겹살?
나도 그 생각했는데.
아니면 닭앤돈스?
어.
닭앤돈스에다가 지금 그래서 그 저기 틈새라면 하나 끓일까 그럼?
아이, 돼지 같아!
남기면 되지.
일단, 일단 어쨌든 뭐 드시고 싶은 거 제가 오늘 사드릴게요. 선배 건 언제 들어와?
나? 들어왔는데 이미?
뭐?
아니 근데 난 조그마잖아. 귀여운 거야.
무슨 소리야? 내가 얼만지 아는데. 쪽갈비야, 삼겹살이야.
어, 둘 다 괜찮으니까 네가 정하라고.
아, 빨리.
아, 오늘은 조금 비싼 쪽갈비 먹을까?
양념? 케이준 양념?
야, 점심에 감자튀김 먹고 또 먹어?
오케이.
야.
네, 네, 쪽갈비 지금 지금 또 포장 뜯어야 돼서 죄송합니다, 본부장님. 저 밥 먹. 예, 쪽갈비 먹겠습니다. 식사하세요, 본부장님.
셋.
이렇게 철저할래야 철저할 수가 없다.
또.
Far away.
근데 일 번 보기는 함정인 것 같아요.
너무 큰데?
아, 일 번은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고 가장 순위가 높.
음, 역시 맛있어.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아. 음. 그대가 바로 애니에요. 예! 유튜버들이, 유튜버들이 안 쓴다는 순후추. 음. 윤진이 근무 확인서도 안 올렸네. 아우, 정신이야. 참, 장난하는 거야?
나물 파스타인데 면을
나물 샐러드.
Got pretty far, but ended up right back. Had a feeling you like that. I just put my flag back. Yeah, I know, yeah, I know, it'd be you who give me my life back. I won't even fight back. Lost my mind, left my heart, can't stay even. I relapse. Lost my mind, left my heart, can't stay even. I relapse.
What I do to take her place, the star basement smoke. But I'd only trip over my tongue. What I give to have a jacket pockets, jagged throat, settling on champagne bowls. I wanna break and tear and cut off all my hair. Only this once, I swear I've suffered. I'm feeling insecure and satiated, bored. Come on, let's see who's more unbothered.
아이씨. 아, 왜 김치찌개용을 사가지고.
내 집이야, 네 집이야.
김치찌개용을 <laughs> 사버렸다.
좋아, 좋아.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Seventeen, I'm sorry, I don't know nobody like I used to. Dancing down the smoke filled bedroom. Seventeen, I'm sorry, but I don't trust nobody. When they surround me, so what's up with they're having? Sweet insistence and the colors all begin to bleed. Suddenly it's burning up inside.
열었어요.
Fight or flight. Poison princess in a sea of sharks ready to feed. I think I'll be walking home.
어, 좀 주먹 좀 있어 보여.
어? 우리 정말 잘 해먹었잖아요.
거의 체질. 어우, 너무 맛있겠다, 이거.
기다려왔어?
뼈가 흐물흐물.
다 빠져.
저 왕복 한 시간 안 아까워요.
아, 너무 맛있다.
음. 음. 맨날 한신 이런 거 먹다가 약간 찐또배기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느낌?
음.
우리 큰 밥에다가.
음, 너무 맛있다.
음. 아, 이 매운맛 주먹밥이었어요?
어, 너무 맛있다.
음. 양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닭발이잖아요. 닭발 뭐 천만? 여기 아시죠? 여기 이만큼 붙었는데.
응, 응. 아, 그러니까 호로록 하면은 금세 부서지더라고.
음. 뼈밖에 없어.
밥 넣고, 김가루 넣고, 음! 치즈, 참기름 조금.
알아서 할게요. 저기, 어, 예, 스크럽 보고 좀 쉬고 계셔.
I wanna crash and burn and somehow never learn and spin around and turn to ashes.
우후!
But I'm so weak and small. I never risk the fall, so I'll stay low. Become my shadow.
차르.
Seventeen and sorry, I don't know nobody like I used to.
오, 예. 어, 울지마, 효진철. 어, 되게 잘 퍼졌다.
야, 엄마는 왜 그냥 오랜만에 먹은 거 왜 이렇게 맛있어? 뭔들 안 맛있으면 지금
우리 많이 먹고 있는
뒤쳐져가지고.
잘 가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내일 회사에서 만나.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미쳤어, 미쳤어. 너무 좋아.
어, 문세윤. 오늘은 드디어 수동, 수동감시 대상자에서 해제하는, 해제되는 날.
어서 오십시오.
음. 누구시죠? 어, 너무 춥지 않니?
나쁘지 않아요.
어, 각자 들고 화음 넣을 때 화음 넣고 코러스 넣을 때 넣고
야, 원래 이렇게
바닥에 저런 소리.
노래.
어머, 나왔다, 나왔다. 저 노래 나왔어요.
뭐? 반주.
그만, 그만, 그만.
밤하늘의 별을 따서.
난 이 노래 잘 몰랐어.
Shall we? Shall we eat?
Sure. 진짜 내놔봐.
어, 고디바 이거 너무 맛있다.
야, 칩 좀 그만 좀 남겨둘 수 있겠니? 말만 듣고 지금 한 번도 칩을 먹은 적이 없어.
아니, 들여다보곤 해 되돌려보려 해 견딜 수 없어. 너무 서두르지 않을 거예요. 있어줄 나를 걱정했었나요? 이울 테니. 어? 감미롭다.